배우 박한별 35 사진 씨가 남편인 유리홀딩스 대표 유인석 35 씨와 경찰 간 유착 의혹과 관련해 23일 경찰 조사를 받았다. 서울경찰청 광역수사대는 박 씨가 이날 오전 7시부터 약 3시간 동안 참고인 신분 조사를 받고 귀가했다고 밝혔다. 유 씨는 이른바 승리 카톡방에서 경찰총장으로 언급된 윤모 총경과 골프, 식사 등 친분을 맺으며 유착 관계를 형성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. 카톡방 멤버이자 정보통신망법 위반 음란물 유통으로 입건된 가수 최종훈 29씨는 지난 16일 경찰 조사에서 윤 총경과의 친분을 인정했고 골프 자리에 유 씨뿐 아니라 박 씨도 함께 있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다. 경찰대 출신 윤 총경은 1993년 입직해 서울 수서 강남경찰서에서 생활안전과장을 역임했다. 강남서에서는 2015년 생안과장을 맡은 것으로 알려졌다. 이후 강원경찰청 여성청소년과장, 서울청 경무과장 등을 맡기도 했다. 지난해 8월부터는 경찰청 인사담당관을 지냈다. 경찰청은 지난 16일 윤 총경을 경찰청 경무담당관실로 대기발령 조치했다. 한편 광수대는 마약, 탈세, 경찰 유착 의혹 등이 불거진 서울 강남클럽 버닝썬의 전 경리실장 A씨에 대한 참고인 조사가 필요하다고 보고 행방을 추적하고 있다고 전했다. 이날 경찰에 따르면 A씨는 지난해 버닝썬을 둘러싼 논란이 촉발되기 직전 버닝썬을 그만두고 미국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.